여기 있었다는구나, 비행기가.
안내 말씀드립니다. 주십시오. 개인 통화나 대화가 필요하신 고객은
Good morning. 올라타, 올라타. 아유, 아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? 하나 주세요. 하나 주세요. 싫어? <laughs> 뺏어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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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뺏어야지. <laughs> 안 돼. 어디 가냐? <laughs>
궁금은 한데.
그러니까.
아빠! 일로 와. 아빠 안아. 아, 얘야. 뭐야? 뭐야? 아, 누구야? 누구야? 아빠 안아.
하나, 너 왜 숨었어?
찾아야지. 어디 있지? 오, 꾹꾹 숨었네. 꾹꾹. 그렇게 맛있어? 와. 어디 갔을까? 여기 있다. 뺏어야지. 뺏어야지. <laughs> 뺏어야지, 뺏어야지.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 어디 있지?
할아버지가 오실 때 할아버지가
가 나네.
신혼집에서 이사 왔던 것도 오직 용아를 위한 선물 때문인데요. 남들처럼 번듯한 데서 키워보려 욕심이 난 건데 또 다른 무게가 할아버지를 힘들게 합니다.
우리. 아니 이거는 여기 올려놓고 가야 돼. 아 근데 이게 지금 어디지? 이거 진짜
아니,
우리 일로 와. 이거 설거지 통에 다 넣을까요? 녹아야 버리지.
엄마가 있으면
문 닦았어?
안내 말씀드립니다.
14개 대전, 서울, 광주, 미원, 창원, 중앙.